Have a nice trip! 묻다 묻다 여행 영어. 이것만은 알고 가자. 초간단 핵심 패턴 30. Hello everyone! 묻다 묻다 여행 영어의 애슐리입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 많이 기다리셨죠? 오늘은 Pattern 2, 두 번째 우리가 패턴을 공부해보는 시간인데, 자, 여러분 모두 책을 준비해 주실까요? 제가 페이지를 알려드릴게요. 만약 책이 없는 분들이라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제가 아주 천천히 설명을 드릴 거니까 여행을 가기 위해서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 자, 준비되셨으면 교재 페이지 12페이지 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전에 얘기드렸듯이 가져가는 책, 미리 보는 책, 어디라 그랬죠, 여러분? 미리 보는 책에 12페이지 Pattern 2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그렇다면 모두 준비되셨으면 우리 책을 한번 살짝 펴보시고요. 우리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배워볼 패턴은 뭐냐면요. Excuse me, where's 이렇게 시작하는 표현인데요. 저기요, 이거 어디 있어요? 라고 여러분이 얘기하실 때 Excuse me 라고 얘기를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사실 excuse me 라는 표현만 알아도 우리가 영어의 한 50%는 여러분이 사용하실 수 있는 거 아세요? 아, 믿기지 않으시겠죠? 맞아요. 죄송합니다. Excuse me 라고 할 수 있고요. 자, 누가 만약에 나의 발을 밟았어요. Excuse me. 야, 너 뭐 하는 거야? 라고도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excuse me라는 표현이 굉장히 많은 뜻이 있으니까 여행 가셔서 제일 중요한 거 excuse me. 그리고 조금 공손하게 바로 질문하지 마시고 excuse me로 시작해 주시면 좋아요. 꼭 실례하는 것이 아니어도 excuse라는 단어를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거 알고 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공부해 볼 게 뭐냐면요, 여러분. 일단 이런 표현을 우리가 공부를 하려고 해요. 자, 먼저 우리 교재를 펴보시면 이런 표현입니다. Pattern 4, 네 번째 있는 표현인데요. Excuse me, where's the public phone? 공중전화 어디 있어요? 중요해요, 여러분. 당연히 외국 가실 때 로밍도 해가시고 유심 칩도 사시고 하시면 좋긴 한데 갑자기 휴대폰이 먹통이야. 그리고 아시겠지만 해외에서 전화 거실 때는 유심칩을 따로 사서 가시는 게 아니면 가격이 진짜 비싸요, 여러분. 저는 로밍을 해갈 때도 있지만 유심칩을 사가서 현지 번호를 받기도 하는데요. 일단 그러면 우리가 뭐가 필요할까요? 저렴하게 전화하시려면 뭐다? Public phone. 자, 따라해 보실게요, 여러분. Public phone. 자, 여러분 폰 아니라 public phone. 자, 제 입모양 보시고 phone. 잘하셨습니다. 자, 그럼 우리 어떻게 해볼 거다? Excuse me, 실례합니다. 죄송해요, 저기요. 이런 의미. Where is the public phone? 자, where is the public phone? 근데 실제 여러분이 급하면 저기 전화기 어디 있어요?
공중전화 어디 있어요? 이기 때문에 사전적인 의미를 본다면 Where's a public phone이 사실 맞지만 실제 우리가 회화를 할 때는 여러분 이거 아셔야 돼요. 끄듬이 올라가는 경우가 많아요. 저기 공중전화 어디 있어요? Where's a public phone? Phone 하고 끄듬이 올라가는 것이 사실은 현재 대화를 할 때는 훨씬 자연스럽다는 거. 아시겠죠? 말도 안 돼. WH로 시작하는 의문문이 있는 애들은 내가 알기론 내린다. 예를 들어 Where do you live? Where do you live? 하고 있진 않죠? 근데 진짜 여러분이 물어볼 때 어디예요? 라고 물어보실 땐 올려주시는 것이 이게 더 자연스러운 표현이에요. Where is 할 때, 자, 다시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 Excuse me, where's the public phone? Public phone. 여러분 차례. 와, 잘하셨어요, 여러분. 잘하신 것 같아요. 저한테까지 들리는 거로 봐서는 네, 굉장히 잘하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공중전화가 있다 그랬을 때 우리 책에도 예시에 있는 대화의 표현인데요. 여기 옆에 있어요. 이거 옆에 라고 할 때 책에 있는 표현인데 살짝 더 우리가 살펴보면 제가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어디 있어요? 그러면 it's next to the counter. 카운터 옆에 있어요. 여기 옆에 있어요. Next to. 옆에 있어요. It's next to the counter. 옆에 있어요. 이 표현은 지금 여러분이 굳이 외우지 않으셔도 상관없는 표현인데요. 그냥 옆에 있다란 표현이에요. 누가 뭐 여기 있어요 라고 이렇게 가리키겠죠, 여러분. 그렇다면 아, 여기구나 라고 여러분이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른 곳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 제일 중요한 게 해외여행할 때는 무엇보다도 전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화장실 문제. <laughs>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여행을 많이 잘한 사람들은 진짜 신기한 게 화장실이 어딘지 보면서도 다 굉장히 잘 찾더라고요. 제가 옛날에 중국 여행할 때 힘들었던 게 참 기억이 나요. 네, 그렇죠. 그래서 막 영어도 안 통하는데 물어보고, 그러면 여러분이 영어가 통하는 나라에 갔다고 생각하시고 화장실 영어로 뭐라 그럴까요, 여러분? 뭐라 그럴까요, 여러분? 와, 여러분이 알고 있는 toilet. 자, 이런 단어도 있긴 있습니다. 자, 그거 말고 또 뭐가 있냐면요. 약간 toilet은 정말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변소의 의미가 좀 강하긴 한데 분명히 여러 가지 표현이 있어요. 우리 책에는 어떤 표현이 있냐면요. 1번 Excuse me, where's another restroom? Where's another restroom? 실례합니다. Where's another restroom? Restroom. 자, 다른 화장실은 어디 있어요? 근데 왜 다른 화장실을 찾을까? 화장실이 마음에 안 들었나 보다. 혹은 화장실 칸이 하나밖에 없었으니까 옆에 다른 칸을 물어볼 때 이렇게 할 수 있죠, 여러분. 만석이냐면 자리가 없어요. 근데 급해요. 그러면 Where's another restroom? Where's another restroom? 자, 여러분 차례 한번 해보실까요?
잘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만한 부분이 restroom 이라고도 우리는 부르지만 자, 이렇게도 부를 수 있어요. 밑으로 쭉 내려가시면 이런 것도 있거든요. 우리 책에 ladies room. 뭐 여자 방이 뭘까? 이것도 우리는 화장실이라고 부를 수 있어요. Where's the ladies room? Ladies room. 여자 room. 이게 뭐냐? 여성용 화장실 어디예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죠. 자, 그러면 남자용 화장실은 어떻게 될까요? Men's room. 이렇게 하시면 돼요. Where's the men's room? 올려주시면 되는 거죠. 아시겠죠, 여러분? 어렵지 않으셨죠? 자, 제일 중요한 우리가 화장실에 대한 것을 배워봤습니다. 제일 먼저 일반적으로 restroom 이라고 부르고요. Ladies room 이렇게도 하실 수 있고 혹은 men's room 이라고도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실제 진짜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그 toilet의 의미가 아니어도 Where can I wash my hands? 저 손 어디서 씻을 수 있어요? 이렇게도 하실 수가 있긴 해요. 네, 이렇게도 하실 수가 있고요. 혹은 powder room 이렇게도 얘기하실 수 있습니다. 이해하셨죠, 여러분? 혹은 씻을 수 있으니까 wash room을 같이 섞으셔서 washroom. 너무 많죠, 여러분? 그냥 듣고 기억만 해주세요. Restroom, 쉴 수 있는 곳. Ladies room, men's room. 오늘 요거 기억해 가시면 되는 거예요. 일단 이게 제일 중요하고 기타 등등 아마 여러분이 알고 계신 게 toilet 이런 단어라던가 손 씻을 수 있으니까 wash와 room을 섞어서 washroom 요 정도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배워봤던 표현들을 한번 다시 우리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자, 제일 먼저 오늘 우리가 무엇을 배웠죠? 오늘 뭐 배워봤냐면요. 공중전화 어디예요? Excuse me, where is the public phone? Phone 하고 끝에를 살짝 올려주기. 자, 여러분 차례 시작. Very good. 잘하셨습니다. 자, 두 번째. 여성용 화장실 어디예요? 라고 한번 해볼까요? Where is the ladies' room? 잘하셨어요. 자, 세 번째는 남자용 화장실 어디예요? Where is the men's room? 근데 화장실이 부족하다. 그럼 아까 배웠던 another 이란 표현을 써서 또 화장실 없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Excuse me, where's another restroom? 잘하셨어요. 자, 일단 우리는 전화 걸고 그 다음 화장실 용변을 보는 부분은 일단 해결했네요. 다행이네요, 여러분. 여행 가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이따가 우리가 All About Travel 애슐리의 꿀팁과 여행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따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행 꿀팁 놓치지 않을 거예요. All About Travel.
All about travel. 여행에 대한 모든 것. 여러분 많이 기다리셨죠? 많이 안 기다리셨다고요? <laughs> 자, 그러면 뭐 제가 여행의 전문가는 아니지만 저의 짧지 않은 인생 동안에 겪었던 많은 여행담을 여러분께 들려드리려고 왔습니다. 하나 먼저 얘기드리고 싶은 건 제가 전문가가 아니고 제가 경험한 저희 지인들과 물어보고 제가 이제 짧은 검색 실력으로 제가 아는 얘기들을 해드릴 거니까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다 제 경험에 비추어서 얘기 드린다는 것을 여러분께 먼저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께 <laughs> 얘기 드리고 싶은 게 저희 유학 시절에 있었었던 일이었는데, 자, 맨 처음에 이제 어린 마음에 부모님과 떨어져서 호주에 가게 됐었을 때 일이었었어요. 그때부터 저는 참 육류를 좋아했네요, 여러분. 네, 전 육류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가방에 이제 몰래 한 삐리리 장사 소세지를 한 100개는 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가방에 막 열심히 패킹을 하고 그다음에 가지고 갔는데 한국에선 괜찮았어요. 호주에 도착을 했거든요. 어머, 근데 얘들이 가방을 열래요, 여러분. 알고 있으신가? 입국 심사라는 것을 할 때 여러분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 사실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게 있냐면, 네, 여기서 declare. 야, 너 신고할 거 있어? Nothing to declare. 이 부분이 우리가 조금 공부하고 있는 나중에 또 나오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냥 넘어가셔도 돼요. 신고할 거 있니? 없니? 전 뭐 소세지가 뭐 특별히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 뭐 없지 생각을 했어요. 근데 갑자기 저보고 쓰래요. 어머, 근데 영어도 잘 못했는데. 자, 가방을 일단 열었어요. 제 거를 막 하나하나 뒤지더니 신기한 게 다 알더라고요. 그래서 소세지를 다 꺼내는 거예요. 놀랐죠. 그래서 못 가지고 들어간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니면 벌금도 내야 된다는데 뭐 어린 시절에 무슨 돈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냥 버리고 가겠다. 대신 어떻게 했냐면 전 한 세네 개쯤은 뜯어서 그 자리에서 울면서 먹었던 게 기억이 나네요, <laughs> 여러분. 그래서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여러분 생각에는 뭐 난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내가 방문하는 나라에 따라서 어떤 때는 얘가 되는데 어떤 땐 안 돼요. 또 제 지인의 경험에서는 딴 데 이제 동남아에 갔다가 망고 막 이런 애들 있죠. 망고스틴 이런 거 잔뜩 사왔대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도 딴 친구는 됐는데 딴 친구는 다른 애는 안 됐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제일 중요한 과일이라던가 육류, 씨앗 이런 애들 같은 애들은 여러분이 반입하실 때 신고를 꼭 하셔야 되는 검역이 필요할 수도 있고요. 혹은 만약에 걸리게 되면 벌금이 어마어마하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알고 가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아마 저는 그때 이제 어린 학생이었었으니까 그냥 지나가지 않았었을까라고 얘기 드리지만 꼭 이런 부분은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 저를 비추어 여러분들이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었다고 얘기 드린 거고요. 그러면 여러분들, 제 주위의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선생님은 뭐 너는 여행 티켓 어떻게 사냐? 라고 많이 물어보세요. 제가 어떤 특정한 사이트를 난 여기만 이용해 라고 얘기 드리니까 참 애매한 게 아시겠지만 오늘은 A가 싸고 내일은 B가 싸고, 자, 검색을 다시 해보니까 C가 싸고 이렇게 될 수 있어서 그냥 여러 가지 통합적으로 볼 수 있는 저의 경우에는 뭐 스카이스캐너이라는 이런 사이트를 종종 이용하기도 하는데 뭐 이건 100%는 아니고 항상 다른 것 같아요. 뭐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여행은 당연히 땡처리 상품도 많이 있고요. 그다음에 잘 검색을 해보시면 이런 상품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기본 뭐 한 달이나 두 달 전에 미리 여러 pre-book 하시게 되면 그런 부분들을 조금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것이고, 만약 나는 남들과 달리 비수기 때 여행 가는 게 좀 힘들다. 남들이 다 쉬는 성수기 때, 예를 들어 뭐 열흘 이렇게 황금 연휴 이럴 때, 뭐 추석이라던가 아니면 뭐 크리스마스 시즌 제일 비쌀 때긴 해요, 여러분. 그러시다면 분명 티켓팅 하시는 건 굉장히 어려우실 거예요. 저희 경우에도 그랬었고, 전 추석 때 항상은 아니지만 종종 도망간답니다, <laughs> 여러분. 그렇다면 분명 전세기라는 것들이 특별 편의 배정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항공사 사이트에 가시거나 자주 이용한 여행사가 있으시면 그때 그런 팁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티켓을 싸게, 그나마 조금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조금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사실 좀 지인 찬스를 많이 이용하는 <laughs> 편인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뭐 이제 호텔 쪽이라던가 항공사나 여행사에 근무하신 분들이 있다면 그런 부분을 통해서도 꿀팁을 많이 얻을 수 있으니까 주위의 지인들을 많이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아, 너무 무책임하죠, 여러분. 죄송합니다. 네. <laughs> 하지만 제가 직접적으로 어떤 사이트가 싸요라고 하기에는 이건 실시간 정보가 다 다른 것이라서 제일 중요한 건 역시 발품은 팔아라. 검색을 많이 해보시는 것이 제 생각엔 제일 좋은 으뜸 정보인 것 같고, 미리 pre-book 하시고 한 달, 두 달 전부터 예, 뭐 항공권을 검색해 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뭐 이런 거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봐드렸는데, 제가 어젠가 그젠가 TV 자기 전에 이렇게 방에서 TV를 이렇게 보다가 재방송인 것 같아요. 근데 거기서 스타 분들의 부인, 와이프 되는 분들이 여행을 가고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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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프 뭐 이런 식의 프로였는데, 참 기억에 남는 장면이 뭐였냐면 그분이 일본에도 가셨고 러시아에도 가셨어요. 근데 러시아 공항에서도 러시아 사람한테 한국말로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신기한 게 통해요. <laughs> 신기하게 통해요. すみません, 뭐 спасибо, 감사합니다인가요 이게? <laughs> 그런데 신기한 게 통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실 만약에 하다가 영어를 하다가 안 되신다면 우리말을 하시라는 의미가 아니라 조금 우리랑 저희랑 같이 연습하셔서 차근차근 자신감을 쌓아가신 것도 중요하고요. 또 제일 중요한 건 우리말을 하든 영어를 하든 자신감이 제일 최고인 것 같아요. 자신감 있게 모르면 화장실 가고 싶은 것보다 이거 뭐 가격이라던가 이게 어디냐라고 물어보는 몸짓 바디 랭귀지만 가지고도 여러분들이 50% 이상은 네, 대화를 하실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으뜸이란 부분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어요. 자, see you guys later.